안녕하세요. 오산역 이금자 부동산의 이금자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것은 오산시 원동에 위치한 라씨엘 오피스텔 와 있고요. 21년도에 준공 났으니까 지금 4년차 접어든 아주 따끈한 신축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조는 원룸, 1.5룸, 투룸식으로 되어 있고 이곳은 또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용 면적으로 따진다 그러면 6평에서 11평, 그리고 복층은 한 3평에서 5평 정도로 보실 수 있고, 주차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세대당 1주차 이상 나오니까 주차 문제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임대료 같은 경우는 1.5룸이나 투룸 같은 경우 한 1,000만 원에 70만 원 정도 전후로 보시면 됩니다. 라씨엘 오피스텔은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오산역에서 도보권으로 가능한 신축급 오피스텔, 그리고 창문이 넓어서 개방감 좋은 곳, 풀 옵션으로 아주 깨끗한 오피스텔 찾는 분들께 라씨엘 오피스텔 추천드리고요. 지금 저는 투룸으로 나와 있습니다. 투룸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바로 눈으로 확인해 보실게요. 오산시 원동 라씨엘 오피스텔 투룸 내부로 와 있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먼저 신발장이 보이죠? 열어볼게요. 투룸 오피스텔 내부입니다. 수납 공간이 아주 풍부해 보이죠? 신발장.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지금 투룸이니까 여기 방 하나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창문이 되게 크게 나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 아주 좋아 보이죠? 이곳이 방입니다. 여기 문이 슬라이딩 이렇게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고 그리고 닫아 놓으셔도 되고 열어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수납장은 제가 한번 열어놔 봤습니다. 이렇게 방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고, 안방에서 문을 열고 나가시면 이렇게 주방이 있어요. TV 설치되어 있고, 주방에 세탁기, 냉장고, 렌지 있고, 그리고 수납 공간 있고요. 제가 들어온 현관 출입문 보이시고, 오른쪽으로는 욕실입니다. 욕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샤워부스 있고, 그리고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좋아 보이고요. 미러 수납장도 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작은 방 들어가 볼까요?
수납 공간도 역시 안방이랑 동일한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수납 공간 문을 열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근데 복층은 약간 조금 올라가는 계단이 좀 가파릅니다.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복층은 한 전용 면적 한 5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곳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복층 활용하시는 분들은, 물건 많으신 분들은 복층에다가 놓으시더라고요. 조심히 내려가 보시고, 오산역에서 가깝고 또 깨끗한 신축급 오피스텔 찾는다 그러시면 이 라씨엘 오피스텔 추천드립니다. 복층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찾으세요. 라씨엘 오피스텔 궁금하신 사항은 오산역 이금자 부동산 찾아주세요.